요 깨어있는 마음이라고 이제 많이 설명드리죠. 최근 강의 많이 보신 분들은 익숙할 텐데 우리 마음의 순수한 알아차리는 자리, 요 자리의 특성은 하나는 참나 자리는 불변한다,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요. 또 한편으로 이 참나 자리는 텅 빈 알아차림, 요렇게 이제 많이 표현합니다. 좀 알아두시면 좀 개념 잡기 편하고, 이 에고는 변화하는 자리, 그리고 에고는 생각, 감정, 오감 요렇게 많이 표현하죠. 생각, 감정, 오감으로 구성되어 있고, 그런데 이 참나와 에고의 미묘한 중간, 그냥 이제 물리적으로 중간이 아니에요. 그냥 이게 미묘한 그 중간 지점에 이 깨어있는 마음이 있습니다. 깨어있는 마음을 자각하고 이 깨어있는 마음을 드러내는 게 좀 공부의 중요한 핵심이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대표님이 최근 정리하신 이제 그런 글에도 이 깨어있는 마음을 잘 챙기는 거, 이게 이제 공부의 알파와 오메가다. 전체적으로 다 이 깨어있는 마음을 챙기는 게 핵심이다 라는 얘기를 전하는데요. 이 마음을 드러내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방법들의 핵심은 은근히 마음을 모아서 내 마음을 지금 이 순간에 현존하게 하라 라는 게 이제 핵심입니다. 이 글씨 읽어보면은 언제 어디서나 노력을 기울이지도 기울이지 않지도 않으면서 은근히 마음을 모아서 정신이 지금 이 순간에 현존하게 하라. 이것이 깨어있는 마음을 챙기는 핵심 요결이다 라고 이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몰라 괜찮아 하면서 마음을 지금 이 순간에 현존하게 하여도 좋고, 지금 여기 하며 마음을 모아도 좋고, 지금 이 순간에 현존하는 호흡의 마음을 좀 모아도 좋고, 눈을 또렷이 떠서 시선을 모아서 마음을 모아도 좋다. 모두 지금 이 순간에 마음을 현존하게 하는 방편일 뿐이다. 이게 어떤 방법이든지 좋은데 내 마음을 지금 이 순간에 존재하게 하는 이런 방법입니다. 대표님도 많이 유도드리는 그런 내용인데, 지금 내 눈앞에 이 화면을 또렷하게 본다라고 생각하고 한번 바라보는 거예요. 또렷하게 본다. 이 화면이 좀 더 또렷해지게요. 은근히 마음을 모으는 거죠. 가볍게. 그럼 이 화면이 또렷해지면은 사실 이게 내 마음이 또렷해진 겁니다. 좀 잘 안 또렷해지는 것 같다. 그럼 어디 하나 점을 찍어도 괜찮습니다. 점 하나만 바라보는 거죠. 아니면 전체적으로 이 화면을 또렷한 느낌이 들도록 은근히 집중해서 바라보는 겁니다. 그러면 마음이 지금 이 순간으로 모이거든요. 과거, 현재, 나와 남 이런 분별을 떠나서 지금 이 순간에만 존재하게 됩니다. 딱 지금 이 순간에만 존재하는 느낌. 이게 이제 가장 기본이에요. 만약에 이게 어렵다 그러면은 들이쉬고 내쉬는 호흡을 들이마실 때 들이쉰다, 내쉴 때 내쉰다 라고 알아차리면서 이 호흡에 집중하는 것도 좋습니다. 근데 이게 좀 제일 편한 방법이 그냥 몰라 하거나 아니면 지금처럼요, 이 화면을 또렷하게 본다라고 이렇게 접근하시는 게 쉽습니다. 이 화면이 또렷해지면 돼요. 또렷해지면 지금 마음이 지금 이 순간에 모이는 겁니다. 이 마음이 지금 이 순간에 모이면요, 한편으로 우리 에고의 영역에서 좀 초월해서 참나에 접속하게 되고, 한편으로 이 참나의 작용으로 깨어있는 마음이 더 드러나게 됩니다.
요 깨어있는 마음이 드러날 때의 특징은 마음이 지금 이 순간 현존하게 되고 또 한편으로 고요하고 또렷해져요. 과거 미래를 오가지 않으니까 내 마음이 이제 고요하고요. 또 지금 이 순간을 생생하게 알아차리고 있으니까 또렷함이 있습니다. 이 감각이 기초가 됩니다. 일단 참나도 생각하지 마시고요. 참나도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몰라 괜찮아 또는 시선 고정 해서 내 마음을 지금 이 순간에만 머물게 한다. 길지 않아도 좋습니다. 5초, 10초도 괜찮아요. 지금 이 순간에 모은 상태. 생각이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생각이 있든 없든 내 마음이 지금 이 순간에만 존재한다는 느낌이 들면은 그것만으로 충분합니다. 이렇게 접근해 보고요. 사실 내가 마음이 지금 이 순간에 모이게 됐으면요, 참나를 느낀 거거든요. 깨어있는 마음은 한편으로는 이 참나 자리를 알아차리고 있고 한편으로는 지금 이 생각, 감정, 오감을 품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마음이 지금 이 순간에 현존하는 느낌만 들면은 이미 내면에서 참나를 느끼고 있으니까요. 참나를 일단 신경 안 쓰셔도 괜찮습니다. 일단은 내 마음을 지금 이 순간에 모으는 것만, 여기에만 신경 써주시고 이걸 좀 익숙하게 하면서 정말 이 깨어있는 마음이 지금 이 순간에 현존하는 마음이 그 안으로 참나를 자각하고 있구나 라는 걸 또 확인해 보시면 돼요, 나중에. 그래서 일단은 요게 이제 첫걸음이고요. 이 마음을 통해서 참나 각성도 해보는 거죠. 다시 한번 마음을 모아서 지금 이 순간에 현존해 보십시오. 지금 이 순간만 존재한다 라는 느낌이죠. 지금 여기 이렇게 선언해도 좋고 시선을 모아도 좋고 몰라 괜찮아 다 좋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 순간에 현존하는 마음인 이 깨어있는 마음을 내면으로 향하게 하여 안으로는 고요하되 뚜렷이 알아차리는 자리이자 영원한 현존인 참나를 알아차려보라. 참나를 조금 더 확실하게 또 더 자각하는 느낌인데요. 이 지금 이 순간 현존하는 마음만 해도 이미 참나를 자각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때 내 생각, 감정, 오감, 특히 이제 분별하는 마음, 요런 마음을 좀 보다 무시하면서요. 지금 이 순간의 마음 중에 고요하고 뚜렷한 느낌 자체에 더 주목해 보는 겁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생각, 감정, 오감의 영역은 옅어지고 요 고요하고 뚜렷한 마음의 근원자리인 참나 자리를 더 느끼게 돼요. 이 참나 자리를 느끼게 된다는 것의 반증은 뭐냐면요. 내 마음이 고요하고 뚜렷해집니다. 이 참나가 불이라고 하면 불에 가까워지면 따뜻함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이와 같이 참나에 가까워지면 우리 마음이 이제 고요하고 뚜렷해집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이 순간 마음 안에서 고요하고 뚜렷한 마음이 느껴졌다는 거는 이미 참나를 자각했다는 거고, 요 고요하고 뚜렷한 느낌이 점점 커지면요, 이 참나에 점점 더 접근한 거고 더 참나를 자각한 게 돼요.
그래서 지금 딱 두 가지 설명드렸는데요. 하나는 마음을 은근히 모아서 지금 이 순간에 현존하게 하기. 지금 이 순간에 현존한 상태에서 그 고요하고 뚜렷한 느낌, 또는 지금 이 순간에만 존재한다는 느낌. 그러니까 다른 생각이나 감정, 오감이 아닌 내 순수한 존재감, 나라는 존재감, 고요하고 뚜렷한 느낌, 그 느낌 자체에만 이제 주목해 보면은 그 더 뿌리를 찾게 됩니다. 그래서 이 고요하고 뚜렷한 느낌이 더 강해지면은 아, 이 자리가 참나구나 라고 이제 한번 이해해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물론 정말 더 참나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런 체험들이 더 깊어져야 되고요. 더 입체적으로 체험들이 쌓여가야 더 자명하게 알게 되는데, 일단 요 정도만 접근하셔도 충분합니다. 그래서 또 이게 몰입에는요, 나에 대한 몰입, 대상에 대한 몰입이 있습니다. 이 나에 대한 몰입이 지금까지 이제 얘기한 요 참나 각성, 이 사실 나에 대한 몰입이고요. 대상에 대한 몰입은 참나에 몰입하는 거 외에 다양한 대상들, 일이나 취미나 학업이나 등등 다양한 대상들에 이제 몰입하는 게 있겠죠. 근데 이게 다르지만 결국에 이제 핵심은 지금 이 순간에 현존하는 마음이 핵심이에요. 나에 대한 몰입이건 대상에 대한 몰입이건 은근히 마음을 모아서 지금 이 순간 현존하게 한 다음에 지금 이 순간 현존하는 마음을 통해서 고요하고 뚜렷한 마음이 근원자리인 참나를 자각하면 나에 대한 몰입이고요. 또 한편으로 하고 있는 일, 그 일 자체에 지금 이 순간 현존하는 마음으로 행하면 또 대상에 대한 몰입이 됩니다. 일단 이 깨어있는 마음을 드러내게 하는 거, 이게 중요하다라는 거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참나 자리는 영원한데요. 또 이 에고 자리는 무상하고요. 이 깨어있는 마음이 이게 신비거든요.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 에고는 변하는 게 특성이고 이 참나는 불변이 특성인데, 이 깨어있는 마음은 한편으로는 변화하지만 한편으로는 불변하고 또 한편으로는 불변하면서 한편으로 변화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배양해야 될 자리는 이 자리예요. 깨어있는 마음. 이 깨어있는 마음의 불씨를 늘 지피고 다니는 거죠. 늘 지피고 다니기 위해선 늘 마음을 좀 모으는 연습. 이걸 은근하게. 다만 이제 에고의 컨디션, 주의력의 한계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어떤 일정 정도를 계속 유지하겠다, 이런 건 어렵습니다만, 근데 이제 적절히 그때그때에 맞게 이 깨어있는 마음을 계속 유지해 나가는 거 중요합니다. 혹시 여기까지 궁금하신 내용 있으신가요? 근데 그것도 좀 이제 좀 살짝 내려놔 보는 게 좋은 게, 생각이 있어도 돼요. 은근히 마음을 모아서 지금 이 순간에 현존한다는 느낌, 그 느낌만 있다면은 이 생각을 하셔도 되고 생각이 일어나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그 생각을 좀 일어나지 않게끔 내 마음 상태를 계속 그런 쪽으로 몰고 가는 그런 느낌은 뭐냐면은, 이 깨어있는 마음을 통해서 요 참나를 더 좀 진하게 느끼기 그런 포지션을 취하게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근데 이제 이렇게 하다 보면 어떻게 보면 깨어있는 마음을 좀 더 편하게 느끼기 어려워질 수도 있어요. 왜냐면 계속 그 생각, 감정을 내려놔야 된다는 그런 미묘한 느낌이 계속 남아있으니까.
그래서 생각 있든 없든 상관없이 내가 마음을 모으기만 하겠다. 그리고 내면에 지금 이 순간에만 존재한다는 마음만 들게 하겠다. 이런 느낌 가지고 좀 더 편하게 접근하시면서 이 느낌 자체에 익숙해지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하나만 좀 더 추가적으로 얘기 드리면, 최근에 제가 영상 올린 것 중에 집중과 이완 이걸 좀 섞어가면서 계속하면서 깨어있는 마음을 유지하라 라고 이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드리면은 깨어있는 마음을 좀 유지하는 게 핵심 팁은 너무 힘쓰지 않는 거거든요. 또 그렇다고 잊지도 않고, 내가 이게 잊어버리면은 깨어있는 마음이 사라지고 생각, 감정, 오감에 끄달리게 됩니다. 그렇다고 이게 너무 신경 쓰고 너무 집착하다 보면은 오래 못해요. 깨어있는 마음이 인위적으로 내가 접근하게 되기 때문에 몇 분 하더라도 또 놓치고, 그러면 이제 하루 중에 깨어있는 마음을 잡고 있는 시간이 정말 얼마 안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힘을 너무 쓰지도 않으면서 그렇다고 안 쓴 것도 아닌 그런 느낌으로 이제 깨어있는 마음을 자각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방법인데, 그러기 위해선 집중과 이완을 잘 섞으라 라고 이게 말씀드렸습니다. 그 집중이라는 건 은근히 마음을 모으는 거, 아까 했듯이 이 화면을 또렷하게 본다 라는 감각도 좋고요. 또 한편으로 몰라 괜찮아, 또 지금 여기, 또 호흡 관찰 다 좋습니다. 마음을 살짝 모으는 거죠. 살짝 모아서 지금 이 순간에 존재한다는 느낌, 요 느낌이 들면은 충분하고, 이 느낌이 드는 상태에서 이완을 해보는 거예요. 이완. 이완, 몸과 마음을 편하게 해보는 거죠. 지금 이 순간 편안하다, 딱 좋다, 더 바랄 게 없다, 이런 식으로 이완시키는 겁니다. 그때 집중 상태에서 이완을 시키면서 집중이 깨지지 않게, 그 이완이 되면은 집중과 이완이 만나면서 자연스럽게 깨어있는 마음을 유지하는 게 좀 편해집니다. 편하다는 느낌이 들 거예요. 근데 이러다가 또 너무 편한 느낌이 들면은 깨어있는 마음이 좀 흐트러지는 느낌이 들 수도 있는데, 그럴 때 다시 또 모아주면 됩니다. 또 마음을 다시 모아주고 다시 또 지금 이 순간이 딱 좋다, 편안하다 라고 이렇게 해주고요. 그래서 대표님이 이제 그 주신 팁 중에 이 시선을 하나로 모아라 라고 얘기했는데, 경재잠도의 내용이죠. 눈을 존엄하게 뜬다라는 느낌으로 한번 시선을 챙겨보는 거죠. 이게 시선을 챙기는데 사실 어떻게 보면 마음을 챙기는 거예요. 저희 눈과 우리 마음 밀접하게 관련이 있거든요. 지금 내가 바라보는 대상을 존엄하게 바라본다. 좀 엄숙하게 바라보는 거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마음이 챙깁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은근히 집중이 되고요. 그때 집중된 상태에서 미소도 지어보세요. 편안한 미소. 그래서 눈으로 은근히 집중하고 미소로 이완하고, 집중과 이완을 한 번에 한다라고 생각하고, 이게 살짝 내 육체를 통해서 마음을 좀 더 단속하는 느낌인 거죠. 방편이죠. 꼭 이렇게 안 해도 되는데 혹시 도움이 된다면 이렇게 해보시면 좋아요. 그래서 눈은 존엄하게 뜨고 미소는 자유롭게. 그래서 마음이 지금 이 순간 현존하는지, 지금 이 순간에만 존재하는지. 좀 너무 좀 경직된 것 같으면 살짝 미소를 더 띄워주고요. 마음이 풀어진 것 같으면 <laughs> 눈을 좀 더 존엄하게 떠보시려고 <laughs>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뭐라도 도움 될까 해서 한번 말씀 더 드려보고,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집중과 이완이 잘 만나면 깨어있는 마음에 좀 편안하게 머물게 되는 느낌이 있어요. 별게 아니라 아무튼 지금 이 순간에 이렇게 존재한다는 느낌. 생각 감정이 있더라도 내 생각 감정을 지금 이 순간에 딱 끌어와서 하는 느낌이에요. 저희 일상에서 멍 때릴 때는 생각 가는 대로 마음이 되게 이제 끌려가고 계속 막 생각 감정에 마음이 끌려가는 느낌이라면, 이건 내가 주인공이 돼서 내 바로 눈앞에 생각 감정을 끌고 와서 하는 느낌, 이런 느낌입니다. 가능하시면은 5분도 해보고 10분도 해보고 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신사 과정에서는 이 깨어있는 마음을 이제 자각하고, 이 깨어있는 마음을 통해서 이 참나의 존재 확인하고, 요거 정도 짧아도 좋은데 요게 이제 좀 체험적으로 가능하면은 신사 과정에서 충분하고요. 문사 과정에서는 이런 깨어있는 마음을 5분이라도 내가 유지해보라 라고도 얘기 드리고, 그 이상 과정에서는 30분 유지해보라 이렇게도 막 얘기를 드립니다. 근데 지금부터 이제 할 수 있으면 좋죠. 이게 감을 잡으면 또 쉽거든요. 또 이게 <laughs> 어떻게 좀 어렵게 생각하면 또 어려운데 감을 잡으면 쉽습니다. 사실 이제 저희 몸은 항상 지금을 살고 있거든요. 근데 몸은 이제 항상 지금 이 순간을 살고 있는데 마음은 과거, 미래 여기저기 오만 가지를 쏘다니죠. 그래서 몸을 알아차리는 것도 도움이 돼요. 같은 원리로 호흡을 알아차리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호흡도 지금 이 순간 쉬는 호흡만 존재하죠. 그래서 이제 마음을 호흡에 맞춰주면은 마음도 이제 지금 이 순간에만 머물 수 있으니까. 그래서 몸을 관찰해도 되고 호흡을 관찰해도 되고 눈을 존엄하게 떠도 되고 미소를 지어도 되고 아무튼 다 좋은데, 가급적 하루에 많은 시간을 지금 이 순간에 현존하는 마음으로 존재하게끔 이렇게 연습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또 요 마음을 가지고 나에 대한 몰입, 대상에 대한 몰입 하는 거죠. 참나를 체험하게 된다, 이해하게 된다, 다 좋습니다. 그래서 한번 다시 설명드리면 이 참나가 텅 빈 알아차림이다. 그리고 영원한 현존. 이 자리를 알기 위해서 이 깨어있는 마음은 이제 현존하는 마음이잖아요. 이 현존하는 마음을 통해서 이 영원한 현존 자리를 알고, 또 이 마음이 고요하고 뚜렷한 마음이니까 이 고요하고 뚜렷한 마음을 통해서 아, 참나가 텅 빈 알아차림이다 라는 거를 알게 됩니다. 아까 불과 따뜻함의 비유를 들었는데요. 내가 지금 이 순간 현존하는 느낌이 든다 라고 하면요, 한편으로 그 영원한 현존 자리에 영향을 받아서 불의 영향을 받아서 따뜻함이 느껴지는 것처럼 영원한 현존의 작용으로 내가 지금 이 순간 현존한다는 느낌이 드는 거거든요. 또 텅 빈 알아차리는 자리를 느끼기 때문에 내 마음이 더 고요해지고 또렷해지는 느낌이 드는 거니까 그 느낌의 이제 근원을 더 파보시면 되죠. 현존한다는 거에만 더 집중해 본다든지 또는 고요하고 또렷한 마음에만 더 집중해 본다든지, 그러면은 또 지금 이 순간 현존하는 느낌이 이 생각, 감정, 오감들은 점점 축소가 되고 고요하고 또렷한 느낌 또는 현존한다는 느낌만 점차 점차 강해져요. 강해지면서 아, 지금 내가 이 지향하는 바의 그 끝에는 영원한 현존, 텅 빈 알아차리는 자리가 있겠구나 라는 이제 그런 직관이 더 선명하게 오는 거죠. 그래서 사실 편하게 생각하면요, 지금 이 순간 현존하는 느낌, 고요하고 뚜렷한 느낌 든다는 것만으로도 내가 참나를 자각한다 라고 해도 맞고요. 그런데 이 체험을 더 익숙하게 또 좀 더 깊게 해봄으로써 그걸 내가 더욱더 선명하게 알 수 있다라는 것도 이해해보고 확인하는 작업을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좋은 질문이십니다. 참나는 불변, 그리고 텅 빈 알아차림, 그리고 에고는 변화, 그리고 이 생각, 감정, 오감으로 작용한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는데, 이 깨어있는 마음의 영역이 한편으로 이 깨어있는 마음은 변화합니다. 왜냐면은 깨어있는 마음이 더 클 때가 있고 더 작을 때가 있잖아요. 또 내가 탐진치에 깊게 매몰될 때는 이 깨어있는 마음이 사라지기도 하고, 몰입할 때 그때는 또 깨어있는 마음이 생기기도 하고 하는 그런 변화의 영역이 있어요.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변화하지만 또 한편으로 이제 불변합니다. 이게 또 참나의 직접적인 작용이기 때문에 이 참나의 불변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마음이 되게 오묘한 마음이죠. 아까 맨 처음에도 이 깨어있는 마음은 참나와 에고의 그 미묘한 중간이라 그랬는데요. 그래서 깨어있는 마음은 분명히 변하는 것 같은데 내 생각, 감정, 오감을 초월해 있어요. 한편으로. 이 생각, 감정, 오감에 물들지 않아요. 이 생각, 감정, 오감의 마음은 이 오염성이 있습니다. 항상 탐진치에 빠지는 이제 오염성이 있는데 이 깨어있는 마음은 그런 오염성을 초월해 있고 생각, 감정, 오감을 초월해 있어요. 이것도 한번 체험해 보시면 됩니다. 스스로 깨어서 지금 이 순간 현존하고 있으면 분명히 그 전에 느꼈던 생각, 감정, 오감에서 좀 더 벗어나는 느낌, 이 생각, 감정, 오감을 떠나진 않지만 한편으로는 좀 멀리 보는 느낌, 이제 그런 느낌들이 들면서 이 깨어있는 마음 자체가 생각, 감정, 오감을 초월해 있다는 느낌도 분명히 드실 겁니다. 깨어있는 마음에 대한 입체적인 이해인데요. 이 깨어있는 마음은 변하는 영역이기 때문에 분명히 또 참나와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그 깨어있는 마음은 청정한 마음이기 때문에요. 이 생각, 감정, 오감을, 생각, 감정, 오감, 이 에고와 다른 부분도 있어요. 그런데 한편으로 또 깨어있는 마음은 이 생각, 감정, 오감, 우리 에고의 영역이기 때문에, 우리 에고에 깨어있는 마음이기 때문에 또 이제 에고와 같기도 하고 또 참나의 직접적인 작용이기 때문에 참나와 같기도 합니다.
이런 입체적인 이해를 하시면서 깨어있는 마음을 체험해 보시면 좋아요. 아무튼 이런 개념 정도 가지고 접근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 분명히 생각, 감정, 오감 이전의 마음이라는 것도 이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현존한다는 느낌, 분명히 생각, 감정, 오감이 아니라 현존한다는 느낌만 느낄 수 있어요. 요 현존한다는 느낌만 느낄 수 있으면 계속 생각, 감정, 오감에서 초월됩니다. 지금도 아무튼 현존하는 마음 다시 한번 느껴보시겠습니까? 한번 또렷하게 봐도 되고요. 지금 여기에 집중, 지금 여기에 집중된 상태에서 지금 여기에 현존한다는 마음, 이게 언어, 이 생각 이전에 그냥 현존한다는 느낌이죠. 지금 이것, 거기에만 머물게 되면은 계속 좀 더 내 생각, 감정, 오감의 영역에서 더 초월되는 느낌이 듭니다. 더 이제 어떻게 보면 그 고요하고 뚜렷한 마음 근원자리로 더 이제 나아가게 되죠. 예. 지금 일단 충분히 잘하시고 있으니까요. 그 지금 이 순간에 현존한다는 느낌, 그 느낌 잘 유지하는 체험 잘 하시고요. 그 느낌을 기반으로 그 현존하는 상태에서 요 고요하고 뚜렷한 느낌에만 집중한다든지, 지금 이 순간에 존재한다는 그 감각에만 집중한다든지, 그러면은 더 참나를 접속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 참나가 텅 빈 알아차림이구나, 영원한 현존이구나 라는 그런 느낌 같은 느낌, 직관이 있으시면 신사 과정은 충분히 넘치시는 거죠. 마지막으로 아까도 집중, 이완 요걸 계속 설명드렸는데, 내가 지금 현존한다는 느낌만으로 만족하는 상태, 이걸 연습해 보시는 게 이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나아갈 내용 아주 짧게 결론만 얘기 드리면요. 저희가 이제 행복과 불행, 고통과 쾌락 이걸 계속 오가면서 살고 있는데, 한편으로 이제 고통과 쾌락은 우리가 피할 수 없다. 고통이 있으면 쾌락이 있고, 쾌락이 있으면 고통이 있고, 이 고통과 쾌락은 이 쌍으로 오니까요. 결국 이거는 고통과 쾌락의 수레바퀴는 피할 수 없는데, 나는 지금 이 순간 늘 행복할 수 있다 라는 게 이제 오늘 진도의 결론이거든요. 지금 이 순간 늘 행복하기 위해서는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라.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는 마음, 요걸 다 드러내고, 또 내가 지금 이 순간에 존재한다는 것만으로도 만족하는 그런 접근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고통과 불행, 이건 내가 피할 수 없지만 상황이 힘들건 좋건 늘 행복하게 살아가는 답은 내가 찾을 수 있다 라는 게 이제 오늘 내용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의 핵심을 내가 실질적으로 실천해 나가기 위해서는 지금 이 순간에 현존하고 그것만으로 만족하는 요 체험이 익숙해져야 돼요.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 만족하는 그 연습을 많이 해보시면 좋고, 그 연습 방법은 다른 게 있는 게 아니라 아까 그 집중과 이완, 지금 이 순간 현존해보고 집중해서요. 그리고 마음을 최대한 이완해보면서 집중을 또 유지해보고, 이런 상태에서 마음이 또 풀린 것 같으면 살짝 또 집중해보고, 또 마음이 경직된 것 같으면 살짝 이완해보고, 그래서 내가 과하게 집중하지도 나태하게 있지도 않고 한 그런 상태의 은근한 깨어있음을 유지하는 방법. 그리고 눈을 존엄하게 떠보고, 그래서 마음을 모아보고 또 자유롭게 미소를 지어보고 한번 연습 이렇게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한번 다시 한번 같이 연습해 보시죠. 지금도 마음 다시 한번 모아보고요. 가볍게, 긴장하지 마시고 가볍게 지금 이 순간 마음을 선명하게 만드는 겁니다. 바라보는 걸 선명하게 바라본다라고 해도 좋아요. 뭔가 그럼 쨍한 느낌, 지금 또렷하게 아까보다 좀 더 밝은 느낌으로 바라보는 것도 좋습니다. 화면이 좀 실질적으로 밝아지기도 하고요. 내 마음이 밝아지기 때문에 이 화면이 밝아지는 느낌도 있습니다. 예. 마음이 밝아지고 지금 이 순간에 마음이 모이면 그때 좀 마음을 이완해 보고요. 이완이 되면서도 마음이 집중이 유지가 되면은 좋죠. 그럼 잘 되신 겁니다. 이완을 했는데도 내가 지금 이 순간에 현존하는 느낌이 그대로 이어진다. 예. 그런 상태로 존재해보는 거죠. 생각이 있어도 되고 감정이 있어도 됩니다. 아무튼 지금 이 순간에 머문다는 느낌. 생각이 일어나도 이 지금 이 순간에 내가 그 생각이 일어나는 걸 생생하게 자각하게 돼요. 내 마음이 지금 이 순간에 보이면 생각 감정에 끌려가지 않고 지금 이 순간에서 내 생각 감정을 내 통제 안에서 하게 됩니다. 중간중간에 집중이 흐트러진다. 몰라 괜찮아. 시선 고정. 다 괜찮습니다. 이게 어렵지 않죠. 잘 이어지시죠? 잘 안 이어지셔도 돼요. 그럼 또 짧게 짧게라도 계속 요 감각만 잘 가지시고 접근하시면은 좋습니다. 한번 연습해 보시고 또 다음 달에 또 더 말씀 나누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